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협심증 급성 흉통 시에 혀 밑에 넣는 약이 있거든요. 그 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약이냐면은요, 이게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이라고 하는 약입니다. 나이트로글라이세린. 아마 협심증 좀 이렇게 오랫동안 있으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혀 밑에 이렇게 넣는 약입니다. 예. 그러니까 왜 이제 이런 약이 개발이 됐냐 그러면은요. 자, 협심증이 있을 때 이게 흉, 흉통이 한번 심하게 오기 시작하면 이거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걸 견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너무 괴로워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기 전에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있으면 그런 걸 바로 좀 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이, 어, 혀 밑에 넣는 그런 약이 되는 거죠. 어, 이게 얼마나 빨리 작용하냐면은요, 이 onset이라고 하거든요. 작용 시간을. 그러니까 이 어, onset time, 즉 작용하기 시작하는 그 시간이 이 분에서 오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내에 이제 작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속 시간은 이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속을 하니까 뭐 그렇게, 그렇게 뭐 오래 가진 않죠. 그렇지만 당장, 당장 내 이 흉통 이걸 갖다가 완화시켜주는 아주, 어, 요긴한, 요긴하게 쓰이는 그런 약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여러 번 먹는다고 해서 뭐 효과가 떨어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여러 번 먹는다고 효과가 떨어지지 않는다. 예. 그걸 이제 우리가 영어로 tolerance라고 해요. Tolerance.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왜냐하면 작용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한번 치고 빠지는 그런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치고 빠졌어요. 근데 내가 뭐 한 여섯 시간 있다가 또 아팠어요. 그러면 또 이거 먹는다고 해서 그때 효과가 떨어지느냐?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심지어 이 계열의 약물, 그러니까 이 롱 액팅, 이건 되게 제가 짧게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되게 장기간 작용하는 똑같은 nitrate 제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되게, 어, 빨리 작용하는 그런 nitrate 제제에 해당을 하는 거고, 그거 말고요. 어, 하루에 뭐 두 번 혹은 세 번 먹는 아주 좀 느리게 작용하는 그런 제제가 있는데, 그러, 그걸 먹고 있다고 하더라도 먹는 중에 아프면 이걸 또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효과가 없을까요? 효과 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되게 이제 훌륭한 약이죠. 이게 이제 어떻게 작용하느냐, 아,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하면은, 이런 이제 협심증이 있을 때 흉통 발작이 오면은요, 이걸 일단 한 알 먹어요. 한 알 먹고 일일구에 신고를 해가지고, 어, 좀 빨리 병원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걸 갖다가 뭐 한 알 먹어보고 뭐 조금 있다가 효과 없으면 또 한 알 더 먹어보고 두 알, 세 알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뭐 또 저기 일일구에 신고해가지고 병원에 가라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던 시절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괜히 뭐, 어, 이 어떤 응급일, 응급 상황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은. 근데 그런 상황을 괜히 지연시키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 그래가지고 요새는 그렇게는 잘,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는 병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렇게는 잘 하지 않고요. 한 알 먹고 바로, 어, 일일구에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뭐 같이 가실 수 있다면, 어떤 분이 데려다 주실 수 있다면 이렇게 빨리 병원으로 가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 그리고 많이 이제 오해하시는 게 이거 먹고 약 먹고 괜찮아졌어요, 만약에. 그러니까 약 먹고, 어, 완전히 나아졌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병원에 안 가도 될까요? 예, 그거 아닙니다. 예, 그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요. 자, 보세요. 자, 이게 혈관이 이렇게 이제 막혀 있단 말이에요. 막혀 있는 상황에서 이게 이제 너무 흉통이 이제 심하잖아요. 이쪽으로 이제 피가 잘 못 가니까. 예, 피가 이렇게 잘 못 가니까 이쪽 심장이 제대로 혈류를 공급받지 못해서 어, 수요와 공급이 불균형이 일어나서 이제 가슴이 아픈 게 협심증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얘를 이렇게 늘려주면은 이게 좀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어, 뭐 그러니까 뭐 조금 있다가 괜찮아지면은 뭐 그대로 좀 있어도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왜 그러냐면은요. 자, 이게 상황이 어떨 수가 있, 어떤 상황일 수가 있냐면, 이 혈전 표면이 살짝 이제 이게 까져가지고 여기가 막 이렇게 그 혈소판이랑 뭐 이런저런 물질 달라붙어가지고 얘가 완전히 이렇게 막혔다가 이게 또 피가 가면서 살짝 또 뚫렸다가 또 다시 막혔다가 뚫렸다가 뭐 이제 이런 되게 불안, 이걸 이제 불안정 협심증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불안정 협심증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그 니트로글리세린 먹으면 조금 좋아지겠죠. 조금 좋아지지만 이 영원히 지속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걸로 해결되는 게 아니죠. 뭘로 해결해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예, 여기다가 뭔가 기계적으로 스텐트를 넣든지 풍선으로 해가지고 얘를 좀 벽으로 밀어주든지 이런 걸 해야지 이게 해결이 되는 거지, 이게 뭐 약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 혈관 늘려준다고 이 문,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걸 이제 해결해야 될 모든 경우가 다 이렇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무조건 해결해줘야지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사실은 경우의 수가 너무 다양해서요. 어, 사전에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요. 만약에, 어, 이 니트로글리세린 먹고 괜찮아지면은 안 오셔도 된다, 이렇게 이제 상의가 됐으면, 예, 그거는 안 오셔도 됩니다. 본인이 아세요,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지금 협심증 이 뭐 스텐트 몇 개 넣고 막 협심증 약 드시는 그런 분들이 이, 이 영상 보시고 막 뭐 한 알 먹고 막 바로 또 가시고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 선생님들께서 지금, 어, 다니시는 병원의 그 주치의 선생님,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된 내용대로 이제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워낙 상황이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론입니다. 일반론. 예, 그걸 갖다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서 요 정도, 요게 이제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제가 이걸 어디다가 넣는다고 했죠? 예, 혀 밑에다 넣는다고 했습니다. 혀 밑. 그러니까 혀 밑에 가다가 넣는데 혀 밑이 너무 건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이게 이제 혀 밑에서 싹 녹아가지고 이게 흡수가 되니까 빨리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건조하면은 흡수가 빨리 안 되겠죠? 그러면 이 약의 장점이 뭐예요? 장점이 이 빨리 작용한다는 이 분에서 오 분 내에 작용이 시작한다는 점이 이 약의 가장 큰 장점인데 그걸 뭐 우리가 효과를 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혀밑이 너무 건조하다면 뭐 좀 수, 젖은 수건으로 좀 하든지 물을 한 잔 드시고 넣든지 좀 촉촉하게 한 이후에 그 후에 이제 약을 넣으시는 것이 효과를 보는데 좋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 뭐냐면 보관이에요, 보관. 예. 제가 약 설명드리면서 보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거 지금 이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보관에 대해서 신경 써야 될 약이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약이 이제 나이트로글라이세린입니다. 아마 약국에 가서 어, 이 약을 받을 때 약사 선생님들께서도 이 똑같은 내용을 아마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 뭐냐면 이 약은 열에 되게 약합니다. 열에 약하다. 예. 근데 열에만 약한 것이 아니라 빛에도 약합니다. 빛에도. 예. 그래서 약이 이제 어디에 들어있냐면요, 갈색병에 들어있어요. 짙은 갈색병에 들어있고요. 어, 이 열에 약하니까 어디에 보관해야 되겠어요? 냉장 보관해야 됩니다. 냉장 보관. 그러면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거 지금 가지고 다니면서 급성 흉통이 왔을 때 응급할 때 먹어야 되는데 뭐 우리가 냉장고를 들고 다닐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조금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그러니까 이 갈색병을 여러 좀 여러 개 구, 구비를 해 놓다가 가지고 다녀야 된다면 그 중에 몇 개씩 따로 이제 빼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다니는 거죠. 나머지는 집에다가 냉장 보관해 놓고 그렇게 이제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가지고 다니셨는데 어, 그 약을 쓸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버리셔야 됩니다. 별로 이제 효과가 없는, 없게 됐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 자, 제가 여기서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요, 협심증이 있고 급성 흉통이 있을 때 이 혀 밑에 넣는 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협심증이 없고 그냥, 그냥 흉통이 있어요. 만약에 그냥 흉통이 있을 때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을까요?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먹는다? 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 이걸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협심증이 진단이 된 사람의 경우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모든 병에 있어서는 진단이 먼저입니다. 진단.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병인지 일단 알아야 돼요. 그래야 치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모르는 경우는 일단 추정이라도 해야 돼요. 추정이라도. 그래야 이제 치료가 들어가는 거지. 그냥 이 흉통, 가슴이 아프다는 거는 그냥 이건 증상이죠. 증상. 진단이 아니에요. 증상이랑 진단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이 가슴이 아픈 거는 되게 여러 가지 가능한 진단이 있어요. 예.
음, 그 중에 이제 하나가 협심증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남편이 이제 이 협심증이 있는데 이 와이프분이 또 같이 이제 뭐 흉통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와이프분은 협심증이 아니고 그냥 뭐 흉통만 있었던 그런 케이스였어요. 근데 이제 남편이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먹으면 효과가 좋으니까 이 아내분도 자기가 아플 때 이거 먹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별로 효과가 없었죠. 효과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두통, 이, 이 약이 이제 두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작용만 나타난 그런 걸 제가 예전에 좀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일단 진단이 먼저고, 어, 이 진단이 이런, 예, 이 협심증이라는 진단이 명확할 때, 그때 이제, 어, 사실 처방도, 어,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이라는 그 처방을 의사가 어, 협심증이라는 진단을 내리고 처방을 할 테니까요. 근데 이제 주변에 이걸 가지고 다니다가 먹는, 먹으면 좋아진 걸 보니까 뭐 덩달아 나도 먹는다. 어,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실신할 수도 있어요. 기립성 저혈압 때문에. 예, 그래서 어, 가슴 아프다고 다친 협심증이 아니라는 거죠. 어, 정확한 진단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협심증, 급성 흉통 시에 혀 밑에 넣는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이라고 하는 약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한번 요약을 해볼까요? 예, 오늘도 중요한 포인트가 조금 있는데요. 요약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이 약을 먹고 괜찮아졌다고 해서 병원에 안 가도 되는 것이 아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은 주치의 선생님의 그런, 그런 말에 이제 따라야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보관입니다. 보관. 예, 열에 약하고 빛에 약하기 때문에 짙은 갈색병에 냉장 보관을 해서 하셔야 된다. 뭐 갈색병에 이 뭐 보기 싫다고 그냥 뭐 다른 병에다가 임의로 막 바꿔서 넣으시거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흉통에 있을 때 먹는 게 아니라 협심증이 있는 사람이 흉통이 있을 때 먹는 약, 즉 진단이 된 이후에 약을 먹어야 된다라는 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